할렐루야, 행복하십시오. 성령 충만하십시오. 오늘 큐티 본문은 사무엘상 17장 12절부터 27절까지입니다. 그 가운데 23절 말씀 제가 읽을게요. 그들과 함께 말할 때에 마침 블레셋 사람의 싸움 도두는 가드 사람 골리앗이라 하는 자가 그 전열에서 나와서 전과 같은 말을 하매 다윗이 들으니라. 방금 읽은 구절을 관찰해 보면 이렇게 시작합니다. 그들과 함께 말할 때에. 이게 어떤 상황인가? 앞부분을 읽어보면 알 수 있는데요. 이스라엘이 블레셋과 전쟁을 할 때에 다윗의 형들 중에서 3명, 즉 엘리압, 아비나답, 삼마 이 3명이 전쟁터에 나갔죠. 아버지 이새는 아들들의 안부가 궁금한 거예요. 그래서 막내 아들 다윗에게 음식을 싸주면서 형들에게 갖다 주고 죽었는지 살았는지 그 안부를 묻고 오라고 시킨 겁니다. 그래서 다윗이 형들을 만나서 전쟁터 그 한복판에서 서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바로 그때 어떤 일이 있었는가? 이렇게 기록합니다. 골리앗이라 하는 자가 그 전열에서 나와서 전과 같은 말을 하며 다윗이 들으니라. 거기에서 다윗이 골리앗의 말을 듣게 됩니다. 골리앗 만나러 간 거 아니에요. 그 말을 들으러 간 거 아닙니다. 하지만 형들과 이야기하는, 형들의 안부를 묻기 위해 전쟁터에 갔을 때 골리앗의 말을 듣게 됩니다. 이스라엘 군대를 모욕하며 하나님의 이름을 모욕하며 으르렁거리며 싸움을 걸어오는 그의 말을 듣게 되죠. 아주 중요한 표현이 나옵니다. 마침이란 말, 마침. 마침 거기에 다윗이 있었고 다윗이 가게 되었고 마침 다윗이 골리앗의 말을 들었습니다. 하나님의 사건이 여기서부터 시작합니다. 어떻게 이렇게 타이밍이 딱 들어맞았을까? 우연이 아니라 하나님의 인도하심입니다. 오늘 메시지, 우연이 아니라 하나님의 인도하심이다. 그렇습니다. 우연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입니다. 하나님의 섭리입니다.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어쩌다가 다윗이 그날 그곳에 간 것이 아니라 다윗은 형들의 안부를 묻기 위해 갔지만 그곳에 가서 골리앗의 말을 듣고 거룩한 답답함을 느끼고 하나님께 쓰임받는 다윗의 인생이 된 것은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이에요. 그의 말을 들으며 새로운 상황에 들어가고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고 결심하게 되는 것 우연이 아닙니다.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당신의 목자이십니다. 아름다운 계획을 가지고 당신의 인생을 인도하십니다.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십니다. 마침내 푸른 풀밭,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죠. 오늘 만나는 사람, 우연이 아니라 하나님의 인도하심입니다. 당신이 지금 하고 있는 일, 우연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입니다. 성실하게 일하시고 따뜻하게 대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하십시오. 오늘 적용기도 하나님께서 나의 삶을 인도하고 계시다는 사실을 굳게 믿게 해주십시오. 아멘. 하나님, 다윗이 하나님께 쓰임받고 사람들의 사랑을 받는 그 위대한 역사가 시작되는 시점에 마침 그 전쟁터에 갔다가 골리앗의 말을 듣는 이 사건이 우연이 아니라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믿습니다. 오늘 하루 종일 일어나는 많은 사건들 가운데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깨닫게 해주시고 내게 있는 사람들 잘해주고 내게 맡겨진 일 성실하게 감당하게 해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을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